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임현정입니다. 다양한 농림사업 신청을 위해서는 반드시 농업경영체 등록이 되어 있어야 한다고 하는데, 농업경영체 등록 기준과 신청 방법이 궁금하다면 이 영상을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양한 농림사업 신청을 위해서는 반드시 농업경영체 등록을 해야 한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신가요? 그럼 농업경영체 등록 기준과 신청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규로 농업경영체 등록을 하려면 본인의 노동력과 책임으로 1000제곱미터 이상의 농작물을 직접 경작하거나 일정 규모 이상의 소, 돼지, 닭 등의 가축을 사육해야 합니다. 위 조건을 충족하는 농업인은 신청 서류를 준비해서 주민등록 주소지 관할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에 신청을 하면 서류 검토와 현지 조사를 거쳐서 30일 이내에 농업경영체 등록이 완료됩니다. 농업경영체 신규 등록 신청 시 제출해야 하는 구비 서류는 총 3가지입니다. 신청서 및 농자재 구매 영수증 또는 농산물 판매 영수증을 기본적으로 준비해야 하고, 자경하는 경우는 영농사실 확인서, 임차하는 경우에는 임대차 계약서를 추가로 준비해야 합니다. 자경하는 경우 제출해야 하는 농업경영체 영농사실 확인서는 농지 소재지 마을 이통장 또는 이웃 주민 2명으로부터 본인이 농사를 짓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받는 서류입니다. 타인의 농지를 임차하여 농사를 짓는 경우에는 제출해야 하는 임대차 계약서가 있는데요. 임차기간, 임대인과 임차인의 인적 정보 등이 포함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종자, 농약, 비료 등의 농자재 구매 영수증 또는 농산물 판매 영수증을 준비해야 하는데요. 신청자 명의로 구입 판매한 영수증이어야 한다는 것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서와 영농사실 확인서 등의 서식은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누리집 또는 농업경영체 등록 온라인 서비스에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등록 신청 방법은 주소지 관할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을 방문하여 신청하거나 팩스, 우편, 온라인 신청도 가능합니다. 등록 신청 시 주의할 사항은 현지 조사를 통해서 농작물의 경작 여부와 면적을 확인하기 때문에 반드시 파종, 정식 또는 삽목이 완료된 이후에 신청해야 합니다. 추가로 궁금한 사항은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또는 콜센터 1644-8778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농업인 여러분 고맙습니다.